아니 여러분들 이거 조합 왜 이러지? 아니, 잠시만요. 도망가야겠다. 아니 조합이 왜 이래? 잘못됐어. 뭔가 문제가 있는데 이건? 잠시만요. 나 생존해야 되는데? 도망쳐. 도망쳐. 아니 글록으로 뭘 하라고. 잠시만. 아니 이거 글록으로 뭘 하라는 거야? 도대체? <laughs> 아니 미치겠네. 애들 다 어디 갔냐? 왜 다 따였냐? 가보자. 조져보자. 조져보자고. 안 되냐? 이건 아닌 것 같죠? 아무래도. 예, 이거는 그냥 뜬 걸로 그대로 갈게요 이번에. 여러분들 제가 항상 무기를 타협했었는데 이제는 타협 안 하고 일 킬도 노리기 힘들 수도 있다. 아무리 라운드 초반이라지만은 아, 요런 조합을 주시면은 곤란합니다. 약간 숙주인 척 하면서. 나 숙주였는데? 아 진짜 숙주였는데? 미안한데? 뒤를 안 보고 있죠 지금? 네, 뒤를 안 보고 있죠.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뒤를 안 보고 있거든요. 또 시옥이야? 또 시옥이야? 다 떨어져. 그냥 뒤져버려. 주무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요 정도면은 괜찮지. 파대패에다가 수구도 좋고요. 가봅시다. 음, 데미지가 미쳤네요. 완전히 완전히 돌아버렸네요. 나 일단은 스컬 있으니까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바로 뒤져버렸네 좀비가. 근데 어 이거는 일단 좀비 잡으라고 <laughs> 만든 무기가 아니에요. 예. 일 점 사. 어, 잡을만한데? 잘하면 잡을 수 있겠는데? 근데 이게 탄이 좀 튀는 편이라서 제대로 잘 맞춰야 돼요. 한번 막아보자 한번. 사실 이거보다 그냥 대패 쓰는 게 맞긴 하거든. 데미지도 그렇고 대패 쓰는 게 킬이 더 잘 될 것 같긴 한데 똥총의 맛은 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클래식한 느낌으로다가. 왜 이렇게 잘 안 맞지? 나이스 킬. 그래 이거지. 이런 걸 원한 거야 내가. 피가 없어요. 초반이라서 좀비가 피가 많이 없어요. 이럴 때 사실 사기 무기 들고 조지시는 분들 많은데 약간 클래식 무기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쓰겠습니까? 얘들아 막아보자. 죽일만 하죠? 경직을 걸어주고. 와 이건 지금 대패가 데미지가 좋은데요 여러분들? 뒤에 따였다. 뒤에 따였다 씨발. 와 이거 아닌데? 아 먹는 각인데 이걸 왜 따요? 아니 무슨 이 무기는 왜 이렇게 자꾸 뜨는 거야 짜증나게. 아니 뭔 조합이에요 또. <laughs> 발록 슈발 보조무기까지. 아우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 이거 미쳤다 여러분들. 데미지가 클래식 무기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? 어 아니 비슷해. 아닌가? 클래식 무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어떻게 뭐 좀비 잡으라고 나온 무기냐?
전혀 아닌 것 같은데요? 일 점 사로 쏴볼까? 가봅시다. 그래도 가보자고. 데미지가 너무 미쳤고요. 야야, 벌써 따이면 어떡해 근데. 아니 진짜로 말이 안 되는 이거 상황인데 지금. 아, 너무 무기력하다. 똥총을 쓰는 내가 너무 무기력해진다 여러분들. 어, 킬각이 안 잡혀 일단. 야, 뒤에 따인 거 아니야? 아, 미쳤는데? 잠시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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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어! 어! 뭐야 이게! 아무것도 못했어. 아, 무조건 하나 정도는 괜찮은 무기가 뜨기는 하는데, 아, 물론 안 뜰 때도 있긴 해요. 근데 대부분이 하나 정도는 좋은 게 뜬다. 근데 이거는 뭐야? 잠시만요. 좀 비켜보실래요? 여기 좀비 있을 것 같은데? 어, 좀비 있지? 빨리 잡아봐. 좀비를 조져봐 빨리. 아이칸 야무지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벌써 따였어? 잠시만. 아니, 아니잖아. 아니, 너무 따요 이게 명당에서. 이러면 할 게 없죠. 학살 켜야 되는데. 아, 이봐, 이거 좀 아니라니까? 아니, 왜 사주 경계를 안 해줘 다들. 너 좀비 아니지? 여기 좀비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잠시만요. 아니, 보조무기 너무 아니다. 일단은 요번에는 근접이 잘 떴거든요. 이거 잠시만요. 아, 암울하다. 애초에 똥총 같은 경우에는 생존을 해야 돼. 어. 자기 합리화를 합시다. 이거는 킬을 하는 무기가 아니야. 생존하는 무기야 여러분들. 킬이 안 돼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야. 애초에 킬을 하려면은 사기 무기를 들어야 돼. 여기 좀비 있는 듯? 잡아봅시다. 애들이 왜 이렇게 잠수하는 분위기지 지금 느낌이? 여기 좀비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오빠 막 도망친다니까 그냥? 간만 보고 다 빼버려. 지금 뭐 라운드 그렇게 후반이 아니라서 무기가 좋지도 않은데. 아, 내가 뭐 똥총 들고 이렇게 여포를 해야 되냐? 님들? 이거 아니지 않아? 애들이 이제야 좀 오네. 문제는 뭐다? 좀비가 안 죽는다. 스폰 스폰 갓게임. 아, 나 무기가 다 떨어졌다. 망했다 여러분들. 이러면 보조무기밖에 못 쓰는데. 아, 좀비들이 다 잠수해가지고. 아, 씨발 이게 왜 따요 진짜. 아, 뭐야 이게. 이게 제가 어느 정도 <laughs> 똥총을 타협하는 이유가 사냥이 아예 안 돼. 그럼 명당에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명당에 있으면은 좀비가 안 와요. 어, 그리고 캐 먹을 가능성도 없어. 결론은 똥총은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된다. 예. 보조무기 뭐야? 엠구공이면 그래도 할만할 수도 있다. 여기 보조 파츠 있으니까. 아, 좀비 있을 것 같은데? 제발 이상하게 따이지만 말자. 전판도 스폰 때문에 따인 것 같은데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. 어우 야, 이거는 뭐 헬파티다 헬파티야. 중폭 타는 거 조심. 이거 지금 제가 옆까지 못 봐주기 때문에 이게 뭐야 이짜. 어, 왜 이렇게 따이냐고 자꾸. 좀비가 뭐 이상한 데서 막 날라와요. 아, 정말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이런 조합이 뜨는데 정신이 안 나갈 수가 있습니까? 예? 아니 그리고 제가 이런 무기 쓰니까 제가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런 무기 들고 한번 킬을 해보세요 여러분들. 생존도 안 되고 이건 뭐가 안 돼. 어. 좀 억까야. 이 무기 들고 잘하라는 거는 말이 안 돼요. 예. 맞추기도 힘든데 슈발. 아 미치겠다. 소드오프에다가 무슨 씨발 근접은 그냥 없는 수준이야 이거. 아 까비. 방금 거는 진짜 잡을만 했는데. 피 없는 좀비를 잡아야 되거든요. 요런 애들은 잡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요런 좀비는 <laughs> 잡을 가능성이, 예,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 이거 진짜 하드모드다 여러분들. 이렇게 게임하는 분들 아마 없을걸? 어, 나처럼? 소드오프로 어떻게 잡을 수 있으려나? 좀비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사냥 나가기도 애매하고 참 이게. 소드오프에다가 연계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? <laughs> 세 발밖에 없는데? 어, 소드오프를 쏜 다음에 주무기로 조지는 거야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어, 이렇게 해도 한 오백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는 말이 안 나오는 똥총인데 여기다 뭐 스폰까지 더해줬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정신이 안 나갈 수가 없어요. 예, 진짜 미치겠어 나. 와.